안녕하세요. 오늘 퇴근하고 예비 신랑한테 만나자고 했어요. 신랑은 지금 무슨 일인지 전혀 모르는 것 같은데 누가 알아볼 수도 있겠지만 너무 열받아서 글을 올려요. 예비 신랑에게 뭐라고 해야 할지 조언 부탁드려요. 3월에 결혼하기로 하고 현재 결혼 준비 중에 있는데 지금 생활비 문제로 싸우고 있어요. 오빠는 월급도 오픈 못하겠다. 생활비는 딱 100만 주겠다. 각자 관리하자 이런 주의고요. 저는 둘 다 오픈하고 모아서 한꺼번에 관리하자 이런 주의예요. 어제 퇴근하고 시댁에서 불러서 갔더니 어머님이 너네 생활비 때문에 요즘 싸우는 거 안다 하시는 거예요. 뭐 그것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래서 저도 어머니께 오빠 생각이랑 제 생각을 말씀드렸죠. 어머님 하시는 말씀이 본인 아들 성격 아니까 새아가가 많이 참아야겠다 어쩌니 하시면서 나는 네 편이다 하시긴 했는데 오빠가 어머니께 한 말이 땡땡은 사치스럽고 하나 주면 두 개를 바라는 욕심쟁이라고 했답니다. 오빠가 저보고 사치스럽다고 하는 거는 명품 가방 한두 개 가지고 있으면 사치스럽고요. 코트도 하나 이상 있으면 사치스러운 겁니다. 신혼집은 3억짜리 전세 구했고요. 오빠가 2억, 제가 1억 하고 여기서 1년만 살고 저희 아버지 명의의 집에 들어갈 거라서 혼수는 침대만 사고 제가 원래 자취했었기 때문에 그때 가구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1년 후에 들어가는 집은 경기도에 있는 50평짜리 브랜드 아파트고요. 지은 지 5년 된 새 것입니다. 오빠가 2억밖에 없다 하니 아버지가 2억 전세로 주겠다고 했고요. 혼수는 그때 새로 다 사기로 해서 안 한 겁니다. 우리 집에서 해준 1억 중에 혼수하고 나머지는 부모님께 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었고요. 다른 건 누구나 하듯이 한복은 서로 해주고 스드메 식장은 반반하기로 했는데 어머님 말씀이 오빠가 저보고 해온 게 없다 합니다. 그래서 예물할 때도 제가 다른 거 말고 다이아 1캐럿 반지 하나에 나머지는 큐빅으로 해서 세트 받고 싶다 했더니 해온 것도 없으면서 많이 바란다 했다는 겁니다. 예물 보러 갔을 때도 네가 그런 비싼 반지가 뭐가 필요하냐 그러더니 결국에는 자기도 받은 거 없다 그랬는데 받은 게 없는 게 아니라 저희 엄마가 해준다고 했는데 오빠가 자기 그렇게 비싼 거 필요 없다며 안 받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물하시라고 저도 해줄 건 해주고 받을 건 받을 거다 그랬는데 아니 저게 많이 바란 겁니까?
요즘 집값 안 보태도 다이아 반지 해주는 판에 저보고 욕심쟁이라 하니 너무너무 화가 나네요. 그래서 예물도 나도 그냥 남들 하는 만큼만 할게 이러면서 남들 뭐 하냐길래 제가 남자는 보통 시계, 정장, 반지 이렇게 한다 했더니 얼마짜리를 골라야 하냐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시계는 한 200에서 300이면 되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뭐 예물로는 IWC를 많이 한다며 IWC 시계로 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걸로 하시라고 그러고 집에 왔는데 그 시계를 찾아보니 못 산 게 한 700에서 800이고 1000만 원이 넘는 겁니다. 가격을 몰라서 그런 말을 한 건지 솔직히 저 다이아 1캐럿 견적 내고 세트로 해서 700 나왔는데 자기는 시계를 저걸 사겠다니 너무너무 화가 나네요. 다이아 볼 때도 세팅 14K 할 거냐 18K 할 거냐 플래티늄 할 거냐 했을 때도 알도 비싼데 그런 게 뭐가 필요하냐며 14K 하라고 난리 난리를 쳐서 14K 견적 받아왔고요. 저 그렇다고 예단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어머님 현금 예단 1000 한다고 했고 어머님이 삼총사 대신 가방 사달라 해서 가방도 사드리기로 했는데 제 예물도 저 따위로 비싸다고 입에 100번 달고 해주네 마네 해서 해주기로 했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화가 나네요. 저희 아버지가 오빠한테 매번 너네 저축은 우리가 해줄 테니 너넨 알콩달콩 즐기면서 살아라. 나중에 다 너네 물려주고 갈 거다 하는데 자꾸 오빠가 주고받고 하려 하는 거 보니 아빠가 저런 말씀한 것도 속상하네요. 신랑이 원래 짠돌이에요. 저는 제가 그렇게 사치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엄청 힘들어서 10,000원짜리도 못 먹고 그렇게 살지도 않고요. 저번에 제가 2만 원짜리 초밥을 먹고 싶다 했더니 비싸다며 다른 데 찾아보자는 거예요. 그러더니 스시오에 갔어요. 근데 스시오는 16,900원, 약 17,000원이에요. 제가 5,000원 10,000원에 벌벌 떨면서 사는 사람도 아니고 2만 원짜리 먹고 싶다니까 비싸다면서 17,000원짜리 먹는데 그날도 내가 초밥을 먹고 싶다고 했지만 여기 가게에 초밥이 먹고 싶은 거 아니냐. 아무 초밥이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라고 화냈는데 답이 없어서 저도 아무 말도 안 했네요. 저 진짜 둘이 해도 6,000원 차인데 그걸 못 사주나 싶더라고요. 뭐 식당은 뭐 먹고 싶다 할 때마다 티몬 뒤져요. 그래서 제일 싼 집으로 가요. 거리는 상관없어요. 그러고 보니 이건 효율적인 게 아니라 그냥 싼 것만 찾는 사람이구나 싶어요.
검소한 거라 생각하면 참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저보고 욕심쟁이니 된장년이 하면서 욕하는 거 보니까 참을 수가 없네요. 오늘 퇴근하고 만나자 했는데 만나서 그렇게 날 무시하는 사람이랑 결혼할 수 없다고 할 거예요. 사람이 쉽게 바뀌지 않을 거라는 것도 알고 100% 이해도 못할 것 같고 결혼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민하는 이유는 주변에 말도 다 했고 그동안 준비했던 것도 있고 제일 걸리는 건 역시 부모님이죠. 그래도 사위라고 지금까지 지극정성으로 대접하고 좋아하셨는데 파혼한다고 알리는 게 제일 마음에 걸리네요. 그래도 오늘 무슨 얘기를 할지 리스트 만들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몇 가지 얘기를 더 하자면 집 문제는 그 집은 나중에 아버지가 제 명의로 돌려주신다고 했고요. 아직 명의를 넘겨준 게 아니지 않느냐 하시면 사실 할 말은 없네요. 하지만 그 집 들어가자 말했을 때 부동산 가서 같은 평수집 구조 보고 왔고요. 본인도 좋다 해서 들어가기로 한 부분입니다. 또 이번에 저희 집 갔을 때 아빠가 점심에 회를 사주셨는데 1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엄마는 저녁에 갈비찜이랑 사골국 해주셨고요. 근데 생각해보니 시댁이 채식한다고 해서 저는 시댁에 고기 한번 못 얻어 먹었네요. 오빠도 고기 별로 안 좋아한다며 오빠랑 고기 먹은 적은 딱 한 번 연애 초에 있고요. 갑자기 이것도 승질이 나네요. 이 밖에 뭐라고 해야 할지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다양한 사연들도 많으니 감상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